있어야지 앞에.
머리 앞머리만 자를 건데? 그리고 부엌가위야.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 제가 그동안 우리 와이프 머리를 신경을 못 써서 너무 미안합니다.
아!
괜찮아요? 드라이하면 딱 좋겠죠?
너무 예쁜데?
일본 사람 같다. 또 그렇게 앓는 소리 해야 돼? 아픈 일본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오, 접착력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것도 한번 청소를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아이, 이게 왜 자꾸 튀는 거야? 여기는 니트류고요. 니트류는 다 하나하나 걸어놓으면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서 잘 이렇게 해서 컬러별로 이렇게 두는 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예쁘게 접는 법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습자재입니다. 집안에 꿉꿉한 냄새가 날 때 습자재를 옷장에 조금씩 두려고 하는데요. 오케이.
옷장에 또 둡니다. 정장? 정장의 옷장. 숨어라 꼭꼭 숨어라 이렇게 둡니다.
너무 많이 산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너무 좋아요. 다이소에 가면 베이킹소다, 손걸레, 청소포가 있어요. 요거는 정말 식탁 이렇게 부드럽게 닦기 너무 좋습니다. 식탁은 세라믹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김치 국물이나 이런 거 튀어도 이게 소리가 이렇게 많이 나서 좀 조심해서 식사를 해야 되긴 하지만 세라믹이 확실히 음식물 같은 거 묻어도 잘 닦이는 것 같아요.
어제 흔적, 어제의 흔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고 잡니다. 어제 엽떡을 먹고 이 커피우유, 초코우유, 딸기우유, 저 캔디바까지 아주 잔뜩 먹고 잤어요. 이러니까 살이 찌지. 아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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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빼면 되지. 다시 빼면 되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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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하얀색 주스. 건조하시네. 건조하시네. 잡채 완성. 비를 맞으며 퇴근. 가생?
세상에 마상에 이거 어떡하나 이거.
왕. 이겼어. 쭈. 추워 추워. 오늘 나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러분, 오늘 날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얼 것 같은 그런 날씨예요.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선생님들이 수업을 잘 나오시네요. 호호, 신기해.
뒤로 가지고 오는 느낌이 아니고 뒤에 있는 날개뼈 있죠. 걔네들이 살짝 뒤로 밀린다 생각하시면서 등 힘을 주고 그대로 주먹을 돌아내고 가지. 그렇죠. 오, 자세 좋아요.
못 입지.
어때? 다르지?
오, 훨씬 맛있어.
훨씬 낫지.
응. 여기에 반 스푼.
근데 반 스푼만. 음,
이게 오빠가 진짜 얘 요령이야. 쉿, 조용해. 우리만 알아.
됐어.
됐어?
음,
오케이. 떨어뜨려. 골고루. 그렇지. 야, 이제 살아났다.
됐다.
됐어?
음, 어.
오빠 튀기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다이어트를 시작할 땐 계란을 먼저 삶읍시다.
하나 다 넣을까?
더 오시고, 더 오시고, 그렇죠. 자, 숨 마시고 천천히 가져가보세요. 높이 유지, 높이 떨어지지 않게. 자, 엄지발가락이랑 뒤꿈치 이어지는 속 안부분에 힘을 주시면서 엄지발가락 살짝 안으로 밀어냅니다. 더 높게. 그렇죠. 여기 일자. 후, 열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저는 집에 가지 않고 오늘 헬스를 하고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집에서 거울을 보는데 오, 3일째 복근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진짜 복근이 나온 것 같아요. 숨 쉬지 마. 나왔어.
아유, 아직 멀었어. 오, 얼었네요. 씻었고요. 짠. 아까 트레그로에서 사온 샌드위치 먹으려고요. 요거 드세요. 여러분, 이거는 귤이랑 그래놀라 이렇게 후식 먹고 그다음에 편집 좀 해볼게요. 따레떼떼떼 귀신인가요? 이 향을 착착하게 바르고 나서 스킨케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고요. 제가 요즘에 턱 밑에 엄청 여드름이 많이 나요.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나 봐요. 짠! 이렇게 세트 상품입니다. 메디큐브. 제가 피부 고민이 너무 많아서 이제 30대가 되고 나니까 피부에 광이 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만 시작하면 제가 얼굴이 더 푸석푸석해지고 많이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윤기도 많이 살아나지 않고 그래서 좀 고민이 많았는데 메디큐브에서 제가 강미의 미적감각에 이렇게 세트 상품인데요. 요거를 제가 진짜 꾸준히 틈틈이 아침 저녁으로 남편과 함께 사용을 했는데요. 피부 결을 살리는 덕을 아주 톡톡히 봤답니다. 따로 이렇게 크리스마스라서 저는 오늘 호텔을 가는데, 남편이랑 호텔을 가는데 거기 또 이렇게 챙겨갈 수 있게 여행용으로 그래서 요거를 챙겨가서 간편하게 이렇게 여행용품을 챙길 수 있도록 이렇게 간편하게 메디큐브 딥 비타C 패드. 오, 짠! 바로 이 제품입니다. 짠! 협찬을 해주시다니 너무 감사해요. 깔끔하게 쭉 벗겨줍니다. 보면 이 엠보싱이 있는 부분이랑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 양쪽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이 엠보싱 면으로 피부결이 살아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붙여놓고 나서 머리를 말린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근데 요거를 잠깐만 발랐는데 지금 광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지금 광이. 지금 잠깐만 발랐는데 광이 지금 이렇게 살았잖아요. 너무 신기해. 이렇게 쓱 한번 닦았는데 얼굴에 광이 탁탁탁탁. 패드를 딱 다 닦아내고 나서 화장을 하면 조금 더 화장이 잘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패드를 꼭 쓰고 화장을 하고 있고요. 그 위에다가 화장을 하면 확실히 좀 물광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위에 크림만 살짝 바르고 화장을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진짜 피부결이 너무너무 화사해지고 예뻐졌어요. 전체적으로 피부톤 자체가 토닝되는 느낌? 미백 토닝을 따로 하지 않았는데 집에서 이 패드만 쓰는데 엄청 환해진 느낌이에요. 블리블리 쿠션이고 요거는 13호예요. 제가 피부가 없는 제품들이에요. 사실 피부와 광 봐와 이마광, 이마의 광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 요겁니다. 손톱에 다 묻었네. 요거는 어뮤즈 듀 틴트 서울 소울입니다. 열을 낼 거기 때문에 일단 팩을 이렇게 해놓고 너무 추워. 진짜 귀찮다. 일어나자마자 유산균 하나를 먹습니다. 운동을 가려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가리는 이유가 트러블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가리고 있습니다. 아침에 먹는 그 공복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이 엄청 좋다고 해요, 우리 몸에.
락토픽. 이렇게. 그래놀라. 이 정도. 이렇게. 커피 나와 나와 나와. 이 정도만 먹을 거예요. 쓰레기를 잘 버리자. 아직 날씨가 많이 춥네요, 여러분. 아, 추워.
그 안 돌려갈 수 있는 화면을 보는데 원래는 그게 그러니까 있는 판매물이 내려오는지 안 빼줬잖아요. 근데 이제는 정말 판매 데이터까지
여러분, 오늘 눈이 엄청 많이 내렸어요. 눈이 내리는 날은 안 나갈 수 없죠. 그래서 제가 친구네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귀엽죠? 룰루레몬 제품이고요. 남편이 고마워. 남편이 고마워. 그러면 저는 친구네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푸짐한데요?
여기 맛집이었어?
맛집인가요? 맛있어?
이거 맛있어.
뭐 먹었어?
졸마탱이야?
<laughs> 뭐야, 샐러드만 먹고? 응. 다이어트 할 때 양배추 많이 먹으래.
아니, 이 펭귄이 눈이 없어. 인생은 쉽지 않아. 인생은.